그 집에 있는 것 같은데요?
아이, 깜짝아. 어.
아, 오른쪽 끝에요. 저기 창고 쪽. 이 번 핑 쪽. Nice, nice.
나 있다.
걔 잡았어요.
아, 힘이 하나도 없어. 그냥 빨리 살리고.
살리고 뒤로 뺄까?
네, 저도 힐템도 없고. 나이스. 아, 개피, 개피.
저는 이거 자기장 맞으면 바로 죽어요. 붕대도, 붕대도 없어요, 저.
그래?
저도 없어요.
한 명. 얘를 기절시키면
오겠죠?
나왔어. 하얀 백사장.
야호.
어? 쟤 왜 물에 빠져 죽어? 어, 뒤지겠는데? Nice headshot.
형님 이백칠십오에서 친구 오는 것 같아요.
살리러 오겠네.
Kill 안 떴지?
왜 아직 안 떴어요?
물속에 있나?
어, 떴어요. 익사했나 본데?
어, 익사했네. 아야, 미친.
아, 나 총 없는데, 씨. 지금 문 열, 제 이 층 문, 뒤, 뒤에 문 열어, 열고 대치 중이요.
내 간다. 어, 쟤도 나왔다. 아니, 쟤 아니고. 어, 어, 씨발.
형님 위치에다 보면은 뒤에 있을걸요? 위에? 나이스.
얘 뭐야?
제가 있어가지고,
내 간. 발소리도 안 듣나, 쟤는.
이 새끼.
야, 그 이 층, 이 층 건물 온다. 아, 저 창, 창문에 있다.
오른쪽으로 와요, 오른쪽. 염전 쪽으로.
확인, 확인. 붙었다, 붙었다. 지금 돌멩이 뒤. 하나.
네, 돌멩이 뒤 한 명.
어. 온다.
바로 킬, 바로 킬.
한 명이었어?
예. 아씨, 뚜껑을 까고 그래.
어!
그, 개,
아, 깜짝이야. 아우.
에미사, 에미사.
깜짝.
에미
저기 하나, 아까 그 사격이 말한데.
오방향 돌 뒤.
두 명.
음.
용군아, 가지마.
뛴다, 뛴다, 뛴다.
아이고.
여기 붙어요.
하나는 두 대.
확인.
저 멀리 있는 거는,
하나 돌 뒤.
네, 돌 뒤 한 대.
나이스, 잡, 용군 앞에 그 잡았고.
혼자서 나왔어요. 어, 수류탄.
오, 씨발. 일평집에서 내려갔어.
일평집. 밑에, 밑에.
나무.
어, 어, 아. 쟤네들, 그거 잡혔는데.
제가, 제가 살릴게요.
잠깐만, 연막 없어?
저 밑에 있는 애 죽었어요.
근데 저격으로 받았는데?
밑에 있는 애 죽었어요.
네.
집에서 나왔어.
하나 기절.
밑에도 와요, 이거.
얘도 와?
김천이 지금 뒤에 거 자르고 있어.
씨, 또.
어, 저기 살린다. 위에.
네?
야, 내 집 앞에도 있어. 발소리 난다.
내 집 앞에? 해안가 쪽으로?
저기, 아니, 아니, 아니. 바로 앞에. 여기 일 번, 일 번 이쪽, 이쪽으로도 있어. 일단 쟤는 버리고, 저기 이 층에 있는 애들을 죽여야 되겠다. 저기, 어, 뒤로 빠졌어. 뒤로 나갔어.
아, 그거?
나이스.
여기 하나 있다.
어디에? 오케이. 하나 내 앞집에 있는 것 같아. 발소리 계속 나.
아.
너무 버티세요.
여기 삼 번 두 명.
너무 버티세요.
거기 다 있어, 그러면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어그로 끌고 있어.
아, 그죠?
하나 더, 하나 더 있을 텐데, 근처에. 어, 하나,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어디야?
여기, 여기, 여기. 삼 번. 삼 번, 삼 번. 삼 님, 바로 왼쪽. 담벼락 넘어, 바로 왼쪽.
아니, 집에, 집에 들어가서 없어요?
나 음료수 먹, 먹고 붕대 감아야지 뭐.
위치 파악이 안 나오네.
넘어왔어. 담벼락 붙었어.
어느 쪽이에요, 그러면?
괜찮아.
어느 쪽에 있어요?
하나 여기 담벼락 붙었고, 하나, 하나 거기 붙었고, 하나
하나, 뭐, 하나 되게 크게 돌아.
네.
김천아, 너 언덕으로 올라간다.
아, 예.
여기로 올라와, 삼 번 핑으로.
아, 예.
나쁜 새끼. 하나 물속에서 기절.
얘네, 야, 드론에 있어. 넘어서. 여기로 삼 번 핑 정도 있어, 담벼락에.
얘네 말고 또 있어.
거기서 아마,
저 잘 봐야 돼.
어, 근데 얘네가 일단 돌고 있어. 괜찮아, 여기 언덕으로 왔어. 너, 너 앞에 있어.
예.
올라갔어.
글로 붙는다.
얘네 이렇게 안 온다고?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김철아, 그쪽으로 내려갔어.
어디?
기절.
더 있어서.
하나 더 기절.
구 초.
얘네 뭐, 얘네 총이 길어. 뭐가 많어, 얘네.
기절kill?
하나 정도 더 남은 것 같은데.
지금 바로 앞에. 이번 피. 뛰어, 뛰어오르죠? 아, 안 맞네.
어디야? 아, 저 멀리 있는 거.
<laughs>
딴 애들한테 죽었다, 야.
이렇게.
저쪽에 한 팀 정도 있는 것 같고.
아, 우리 자기장 마지막까지 버티다 나가, 버티다 나가야 되겠다, 야.
야, 우리 하나, 하나 더 가야 돼.
아, 그러니까 근데 버티다 나가자, 마지막까지. 도핑하고.
근데 바, 자기장 바뀌지.
여기 음료수통 떨어지는 거 보이지?
있다, 있다. 오, 탔다, 탔어. <laughs> 얘는 뭐예요? 뭐하냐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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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얘는 뭐예요? 뭐하냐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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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가만.
뭐하는 애들이야, 쟤는. 두 마리다. 한, 한 마리인가? 어, 나이스.
나이스.
다 닦았다. <laughs>
나 복수로 끝냈다.
인구들. <laughs>
여유있게.